안녕하세요, 프리멜로입니다. 오늘은 큐베이스 강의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켜보게 되었고요. 가장 간단한 거부터 알려드릴게요. 이게 큐베이스 기본창이잖아요. 여기서 뭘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라는 분들 이제 많이 계실 텐데, 이제 노래를 만들려면요, 여러분들 여기에서 오른쪽 버튼을 누르거나 여기서 오른쪽 버튼을 누르거나 혹은 F12를 누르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악기를 불러올 수 있어요. 사람들한테 이제 강의를 하는 게, 여기에서 불러오는 경우는 단일 악기를 불러올 때 이쪽에서 불러올 수 있거든요. 물론 멀티 악기를 불러올 때도 여기서 불러올 수 있는데, 제가 이제 단일 악기, 멀티 악기, 제가 이제 임의대로 지은 명칭들이에요. 뭐 이를테면은 단일 악기, 악기를 불러왔는데 악기에서 소리가 하나밖에 안 나는 거. 단일 악기가 뭐냐면은 악기를 불러왔는데 MIDI output을 통해서, MIDI out 채널을 통해서 여러 개 소리로 분류해가지고 악기 하나에서 1번 채널, 2번 채널, 3번 채널 하나의 악기로 여러 개의 소리를 낼 수 있지 않은 그런 악기를 전 단일 악기라고 부르거든요. 그런 거는 이제 전 여기서 불러와요. 여기서 불러오고, 이제 멀티악기 같은 경우에는 방금 말했던 그런 악기, 하나의 악기로 여러 개의 소리를 쓸 수 있는 그런 악기로는 트릴리안이라는 악기가 있어요. 이 악기는 베이스가 이제 주된 악기로 많이 쓰이는 정말 베이스 악기의 정말 대박인 좋은 퀄리티의 소리를 들려주는 그런 악기인데, 한번 살짝 들어보시면은 이런 악기예요. 근데 1번에 이런 베이스, 풀 레인지 이런 걸 풀 레인지를 이렇게 쓰다가 밑에 있는 retro 60s FX slides 이걸 쓰고 싶다. 그럼 이제 1번을 누른 상태에서 얘를 쓰고 있다가 얘를 누르잖아요. 그러면은 1번이 이 악기로 바뀌거든요. 자, 바꿔볼게요. 누르면은 이렇게 바뀌어요. 근데 나는 얘를 full range를 쓰면서 FX slice를 쓰고 싶다. 그러면은 일단 full range를 눌러놓고 여기 2번 있죠. 2번에서 FX slice를 눌러줍니다. 그러면은 얘는, 자, 이렇게 누르니까 여기가 반짝반짝거리면서 full range가 연주가 되죠. 근데 2번을 어떻게 연주할까요? 보시면은, 자, 이 트랙을 유심히 봐주세요. 여기 트랙을 유심히 봐주시면은 여기 피아노 instrument track 보이시죠? 그리고 여기 미디 트랙 보이시죠? 그림이 다르죠? 단일 악기를 불러왔을 때는 instrument track으로 이렇게 불러와지고, 그리고 멀티 악기를 불러왔을 때는 미디 트랙으로 불러와진단 말이에요. 자, 미디 트랙 자체는 악기랑 약간 얘를 불러올 때는 좀 컴퓨터가 버벅이는 게 생기는데, 이 미디 트랙을 불러올 때는 버벅이는 게 거의 없어요. 얘는 뭐냐면은 2번을 쓰고 싶다 그랬죠. 근데 자, 여기 얘로 아무리 눌러봤자 1번만 반짝반짝 거리고 소리가 안 나오죠. 여기를 유심히 보시면은 미디 트랙 채널이 1번이거든요. 만약에 얘를 2번으로 바꾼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연주가 되는 거예요. 미디 트랙을 duplicate 해서 1번으로 바꿔줘요. 얘는 2번이죠. 자, 그러면 1번이 반짝거리고 얘는 이렇게 되게 간단한 거긴 한데 별거 아니긴 한데 이런 것조차도 곡을 쓸 때 악기 어떻게 불러와야 되지? 난 잘 모르겠어. 이건 어떻게 써야 되지? 그러니까 이런 멀티 악기인데 단일 악기 쓸 때처럼 쓰게 되면은 1번, 2번 이 두 개의 악기를 불러올 때 얘를 두 개를 불러와서 쓰시는 분들이 계세요. 제가 그랬었거든요. 그러면 컴퓨터에 악기를 불러올 수 있는 이제 개수 제한이라는 게 있어요. 뭐 개수 제한 이런 기능이 있는 건 아닌데 여러분들 이제 컴퓨터의 메모리 적게는 2기가, 많게는 뭐 16기가, 32기가 이렇게 램을 꽂아 놓으신 분들이 계시는데 악기를 무제한으로 불러올 수 있으면 좋은데 얘를 하나 부르는 것만으로도 컴퓨터 리소스를 잡아먹어요. 최대한 컴퓨터 리소스를 안 잡아먹기 위해서 얘를 적게 부르고 얘를 적게 부르고 이 안에서 해결을 많이 보고 하는 게 좀 더 악기를 효율적으로 불러오고 곡을 효율적으로 쓸 수 있는 그런 게 되겠죠. 되게 간단하지만 간단하지 않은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강좌를 해봤고요. 더 궁금하신 사항이나 알고 싶은 사항 있으시면은 댓글 달아주시면은 제가 맞춰서 강좌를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